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뭘 볼 거냐? 바로 온도파이낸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 분명히 말을 드렸었어요. 이 패턴에서 반등이 딱 나올 거라고. 근데 전에 그려놨던 그 구간에서 터치 후에 반등이 쫙 나와줬죠. 자, 이렇게 그림이 이쁘게만 완성이 된다면 정말 괜찮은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이 들죠. 자, 일단 단기적으로는요, 패턴 라인의 상부 지금 대략 한 1200원대까지는 도달을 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어요. 여기서 상부 돌파가 잘 나와준다면 정말 못해도 3000원까지는 가질 수 있을 걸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런 이쁜 그림이 잘 나와줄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온도파이낸스가 정말 매수하기 좋은 기간에 정말 좋은 가격대를 형성해주고 있어요. 자, 그 첫 번째 이유가 이번 달 초에 온도파이낸스가 트럼프의 암호화폐 프로젝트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과 협력을 하면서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은 코인 시장 자체가 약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빠지고야 있지만 분명히 오를 때는요, 엄청난 폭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 그림이죠. 자, 지금 온도 쪽에서 블루밍비트와 인터뷰를 통해서 전통 금융과 on-chain 금융의 융합을 빠르게 진행될 것이라면서 이를 기반으로 개방형 경제 인프라인 월스트리트 2.0을 구축할 것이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두 가지 핵심 전략을 추진하겠다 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온도 글로벌 마켓으로 애플이나 테슬라 주식뿐만 아니라 피델리티, 블랙록 등의 ETF와 뮤추얼 펀드를 on-chain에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 전략은 기관급 금융시장을 위한 레이어 1 블록체인 온도체인인데요. 자, 이것은 DeFi, bridging, RWA 등 다양한 on-chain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목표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도 지난해 출범 이후부터 꾸준하게 온도 파이낸스를 매수를 해왔고요. 지난 2월 7일에도 470만 달러 상당의 온도 토큰을 추가로 매입을 했을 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기관이나 고래급들 투자자들도 매수세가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요. 이번 온도의 기대치를 높여봐도 좋다는 거겠죠.
자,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자, 지금 상황 한번 보면 급등하는 것을 바라는 거는 조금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시장 상태가 조금 지루한 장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지금 매물대를 봤을 때 이 추세선과 매물대가 만나는 이 지점에 단기 목표가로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점까지 상승이 나와준다면 강하게 올라올 것으로 판단이 되거든요. 그리고 현재 MACD 봤을 때 예상대로 지금 이평선들 골든크로스 만들어지고 매수세 점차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왜 그럴까요? 다들 아는 겁니다. 지금이 온도파이낸스의 바닥이라는 걸요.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도 많이 떨어지면서 다른 코인들도 많이 빠져버리고 있잖아요. 사실 이거 슬슬 기회를 잡으셔야 할 때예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엄청 핫한 이슈들이 있는데 다들 아실 겁니다. 트럼프가 가상화폐 전략 비축안을 내세우면서 코인 시장이 들썩이고 있다는 걸요. 여러분들, 트럼프는 뭐하는 사람이죠? 하루 종일 아메리카 넘버원을 외치면서 미국을 세계의 왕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트럼프가 2기 정권에 들어서면서 무역전쟁이 시작됐고 관세도 엄청 붙고 있잖아요. 마약 유통을 막는다는 명분으로 말 같지도 않은 이유들을 갖다 붙이면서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와 회담을 통해서 엄청난 치욕을 주면서 회담은 파행됐지만 또 챙길 건 챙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광물협정은 기다리고 있죠. 자, 우크라이나의 군사 지원은 끊어버리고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모든 상황을 고려하고 선택을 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어요. 트럼프한테. 하지만 결과는 뭐죠? 결국 정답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 밈처럼 트럼프가 다 옳았다라는 모자까지 만들어져서 자랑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가 반박을 할 수 있을까요? 정치 관련 이슈들과 뉴스들 댓글 남긴 거 지금 보면은 죄다 욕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대성공해버리니까 할 수 있는 게 욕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 어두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그럼 남들이랑 똑같이 우리도 욕만 하고 있으실 건가요? 아니면 혀만 끌끌 차면서 계속 이러고만 있으실 건가요? 돈이 될 만한 게 생길 때 노를 저으셔야죠. 이 상승으로 가는 배에 같이 패드를 저을 사람, 그 사람들이 수익을 벌어가는 겁니다.
신세 한탄만 하면서 욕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또 지금까지처럼 아, 비트코인 똥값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아, 리플 600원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만하세요. 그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때입니다. 이제는 나도 코인 투자했다고 수익 많이 벌어봤다고 말을 해야죠. 그 수익이 날 수 있는 배에 탑승하는 방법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25-8879 여기로 문자 2번 넣어주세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모터보트급 정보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디까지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금전 요구를 하는 일은 절대 없어요. 만약에 금전 요구를 한다? 저 절대 아닙니다. 과감하게 끊어버리세요. 자, 이렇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희망 놓치지 마시고요. 자신만의 투자 방법 알고 있다면 계속 공부하시면서 끝까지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